그래서 스프를 누나 뭐 요렇게 한 다음에 뭐 요렇게 해서 먹고 뭐 포크, 나이프, 뭐 수저 뭐 이렇게 하고 뭐 다 먹었으면은 뭘 뒤집어 놓고 아이 씨발 존나 복잡해.
응,
아이 그 무슨 꼬맹이가 그걸 아냐고.
그렇지.
야, 근데 누나 그걸 갖다가 먹을 때마다 있지 누나.
어, 어.
그걸 가리키더라. 야,
그래도 할머니 멋쟁이네.
뭐 아이 멋쟁이였지. 음.
너 어차피 매운 거 못 먹잖아.
어?
매운 거 못 먹잖아.
뭐, 난 뭐 먹긴 먹는데 누나 먹어.
응,
어. <laughs> 아, 이 매콤한 맛으로 먹는구만.
어,
야, 확실히 이게 색깔이 이러니까 화면빨이 잘 받네.
어, 응,
얘네는 원래 센터에 올리는 게 아니야. 사이드 있지, 누나.
어,
약간 이런. 옛날 의정부에 쪽갈비 많이 먹으러 왔는데. 더 맛있게 하는 데 하나 있어가지고. 밥을 씨발 편하게 못 먹게 하냐, 항상.
응.
음.
아, 뜨거.
야, 옛날에 우리 노인네는 이런 뼈다귀 같은 거 어디서 먹으면 누나 끝나고 나면 항상 그 고깃집 주인한테 이걸 싸달라 그런 다음에 개들을 다 큰 개만 키웠거든.
응, 어,
막 진돗개, 세파드 막 이런 거.
응.
걔네들 갖다 주면 누나 걔들 환장을 해. 어, 뼈 이거 있잖아.
환장하지. 아, 씨발, 뭐 밥 먹는데, 씨발, 나가, 밥 먹고 올게. 분명히 그러고 왔단 말이야.
응.
씨발, 씨발, 참. 너 자꾸 지랄. 이 새끼도 정신 상태 진짜.
<laughs>
어, 언니. 어. 어, 뭐 아주 고닥다리 씨 뭐.
음.
나보고 그거 가르친다. 어, 어이가 없어가지고.